아, only straight one way. 일본의 남서쪽의 시골 마을을 다닐 때는 아, 여기가 정말 조용하고 평화롭고 사람들도 느긋하고, 근데 벌써 이 도심지로 가면 갈수록 교통 체증이 일단 심해지기 시작하고, 예, 슬슬 칼치기도 보이고 신호 제끼는 오토바이도 한 대씩 보이고, 확실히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아이씨, 왜 내비가 일로 인도를 해주는 거야? 빠빠고 빠 cash cash cash. 지금 돼요?
아, 왜 그래? 아니, 시작한 다음에 이제 올리 등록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저 ROK 보고 딱 아신 거예요?
그렇죠. 원래 그걸 봤었으니까 저는 이타세 회원이기도 하고 예전에 이제 이런 걸로 막 이렇게 꿈꿨었기 때문에.
그쵸. 아, only straight one way and only straight one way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 so much. 어, 이쪽이나 이쪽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후.